모닝입니다, 어머니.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어, 늙은 호박. 씨를 파내고 살을 숟가락으로 바르고 계시군요. 사실 저는 이게 뭔지 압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호박찌짐이지요. <laughs> 어제 어머니께서 호박을 씻어 놓으셨길래 이거 왜 씻어 놓으셨지 했는데, 아, 이거 만드시려고 그러셨구나. 근데 이거 파기가 너무 힘들어요. 숟가락으로. 근데 숟가락으로 해야 맛있습니다. 밀가루, 네.
아니다. 설탕하고 소금하고 호박에다가 딱 주물어 가지고 묻혀 가지고.
밀가루하고 설탕, 소금. 아, 호박 속에다가 숟가락으로 파는 호박 속을 먼저 설탕 소금으로 간을 한 다음에, 아, 그다음 밀가루를 넣는군요.
음, 어, 그래 밀가루 그래.
역시 제가 모르는 디테일이 있었네요.
어, 물은 절대 안 들어가면 들어가면 안 되지.
아, 물은 절대 안 넣고 그렇게 해서 조물조물하면 한번 만져주세요, 어머니.
응, 호박전, 응, 이리 좀
이 정도 약간 좀, 어, 요 정도 점성의 반죽이 되네요.
우하다 이가 이래. 응, 너무 무르면 맛이 없거든.
쿠키 하기엔 약간 질다 싶은, 근데 어, 전이라 하기에는 좀 돼 보이는 정도의 되직한 질감으로. 음, 달콤한 냄새가 막 나요. 자, 달콤한 맛으로 먹는 호박전이기 때문에, 어, 팬에 지금 달콤한 맛과 향이 나는 코코넛 오일을 어머니께서 두르시네요. 이런 요리할 때 코코넛 오일 굉장히 추천합니다. 라우르산이 많아서 몸에도 좋고요. 향도 맛도 되게 달콤한 쿠키나 빵, 전 이런 거랑 엄청 어울려요.
저는 안 어울린다.
그러니까 달콤한 전.
호박전이라. 어,
근데 올 봄에 저희 가족은 제가 이 대용량 코코넛 오일을 사가지고 아이허브에서 두릅튀김을 코코넛 오일로 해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버지의 평도 되게 좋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달콤한 맛의 기름이라서 한식이랑 다 어울리는 건 아닌데 좀 이렇게 몇 가지하고는 굉장히 찰떡궁합으로 어울려요. 숟가락 두 개의 신공으로 짝짝 펴고 계십니다. 어, 그 우리 어머니 맛있는 전을 만들기 위한 철학이 있으신데요. 항상 최대한 얇게 구워라. 이게 어머니의 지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숟가락으로 얇게.
이 썰이 이런 거는 단호박이다. 저기
아, 이번에는 단호박을.
어, 늙은 호박이 자기에서
아, 늙은 호박이 모자라서 단호박을 넣으셨네요.
단호
호박, 호박죽도 늙은 호박과 단호박을 섞어서 하면 맛있는데 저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음, 좀 모자라서 조금
음, 늙은 호박이 모자라서 이번에는 단호박을 넣으셨네요.
자개서.
이게 사실 단호박으로 하면은 이 늙은 호박전의 맛이 안 나는 게 늙은 호박 특유의 그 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없으면 맛이 없어요. 근데 두 개 섞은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늙은 호박 양이 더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우리 집 별미거든요. 근데 제가 서울 생활 이십 년 하는 동안에 한 번도 이걸 파는 집을 못, 봤- 못 봤어요. 호박전이라서 반가워서 가보면 이 호박전이 아니라 그냥 애호박을 <laughs> 채 썰어서 붙여주시더라고요. 이 늙은 호박전은 왜냐하면 이게 너무 손이 많이 갔거든. 인건비도 안 나온단 말이야. 이게 숟가락으로 긁는 게 얼마나 힘든데 이거를 해주겠어요. 그죠?
채칼로하고 다 한다.
음. 하여튼 이거 파는 데가 없어요. 아마 전국적으로 파는 집이 아마 없을걸요. 이건 진짜 가정식입니다. 가정식.
경상도는 다 아구찜으로 가면 해준다.
아, 아구찜 먹으러 가면 이걸 준다고요?
많이. 그래.
아, 진짜? 나 몰랐는데.
이 경상도는 많이 해준다. 아구찜으로 가도 주고 해무로 가도 주고 어, 많이 줘.
오. 아, 그래요?
이 찌개 다시 놓는다.
음. 어, 나는, 난 경상도 했, 아니, 근데 왜 진주나 이, 이쪽에서는 안 주던데?
진주도 저 아래 횟집한테 주더라.
아, 진짜? 아, 그 때가 돼야 해주나 보네.
가을이 돼야 해주지. 이게 능, 이게 누룽지
아, 가을에, 아, 경상남도 지역에서 가을에 횟집에 가면, 겨울에, 가을, 겨울에 가면 주는군요.
겨울에도 해주고. 응. 호박이 늦게 여름하고 봄에는 있나?
어, 나는 근데 왜 먹어본 적이 없지?
없을 건데.
이거 다시 달라면 또 주나? 오, 너무 예쁘죠, 색깔이. 노란 호박전. 와, 너무 맛있겠습니다. 와. 근데 이제 횟집에서 이 전을 경상도 횟집에서 가을 겨울에 주긴 하는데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안 해주고요. 물을 섞어서 좀 맛이 덜 하다고는 하셨어요, 어머니께서.
그래야 빨리빨리 꺼내지. 언제 이 숟가락을 패고 있을 거고 바쁜데.
그치. 그니까. 이거 진짜 저희 집 별미거든요. 뭐 별미가 한두 개는 아닌데 별미 중에 하나인데 <clears throat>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늙은 호박전. 진짜 맛있어요. 향긋하고 달달하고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서울에서 팔면은 진짜 근데 팔 수가 없습니다. 숟가락으로 긁는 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갈면 또 이 맛이 안 나거든. 하여튼 어, 냄새 예술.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늙은 호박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향이요. 음, 고소하고 달콤한, 아, 너무 맛있는 노란 호박 그 향이 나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요, 저도.
늙은 호박이라 하지 마. 누름덩이 해야. 익은 호박이든가 누름덩이 해야 되겠네. 늙었다 생각해봐라. 호박도 얼마나 썩나겠노.
음, 음, 맛있어요. 약간 바삭바삭하면서, 음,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음.
이건 진짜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맛. 음, 이게 코코넛 오일로 구워서 약간 뭐랄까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풍미도 풍기고요. 음, 음, 너무 맛있어.